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애정하는 언더스탠딩 데일리 룩북 소개해드릴게요. 언더스탠딩은 팬츠 맛집, 퀄리티 맛집인데요. 한번 입어보시면 분명 만족하실 거예요. 이번 룩북은 하비 추천 룩입니다. 언더스탠딩 팬츠는 핏이 이쁘기로 소문나 있는데요. 입어보면 바로 다른 컬러 사게 되는 end tuck 팬츠입니다. 원단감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 뭔지 아시죠? 약간 무게감 있게 떨어져서 부해 보임 없이 정말 날씬해 보여요. 제 교복 바지로 당첨! 이건 꼭 사야 합니다. 상의는 베이직한 느낌으로 매칭해봤어요. 언더스탠딩의 베스트셀러 아이템 스페셜 자켓을 소개합니다. 기본 핏이라 어디든 잘 어울리고요. 살짝 여유 있는 핏이라 이너 레이어드하기도 정말 좋아요. End tuck 팬츠랑 셋업처럼 잘 어울리죠? 구매해도 절대 후회 없는 스페셜 자켓. 스페셜 자켓 아이보리 컬러 입어봤어요. 블랙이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데님이랑 매칭해봤는데 여성스러우면서 우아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참 개인적으로 이 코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너 없이 자켓 하나만 입어도 이쁘더라고요. 소재감도 가벼운 편이라 봄, 가을에 입기 좋습니다. 조셉 데님 팬츠는 구두랑 매칭해도 참 예쁘네요. 세 번째 룩은 크롭 트위드 자켓과 조셉 데님 팬츠입니다. 조셉 데님 팬츠가 loose fit이라 크롭 트위드 자켓이랑 잘 어울리네요. 저는 골반보다도 뒷 엉덩이 살이 많은 체형이고요. 허벅지 살도 제법 있는 편이에요. 저처럼 하체가 있으신 편이 아니라면 더 loose fit으로 이쁘게 잘 맞으실 거예요.
이번엔 맨투맨에 툭 한번 입어봤습니다. 길이감은 운동화에 딱 끌리지 않을 정도. 데님이라 자주 입을수록 몸에 맞게 더 이뻐져요. 날씨 따뜻해지면 딱 이렇게 입고 싶네요. 진짜 이 세트는 꼭 사셨으면 하는 사심 가득 담은 코디입니다. 진짜 핏이 미쳤어요. 뮤즈 자켓이랑 밴딩 슬랙스. 일자로 툭 떨어지는 핏이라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팬츠예요. all black 코디는 진리입니다. 날씬해 보이는 옷을 입으면 자신감 뿜뿜하는 그 느낌 아시죠? 지금 아주 포즈에 한껏 지금 멋과 <laughs> 예쁨에 취해 있네요. 밴딩 팬츠는 one size로 나왔는데 66 사이즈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허리 밴드 부분 쫙쫙 늘어납니다. 중간에 제 사이즈가 궁금하실까봐 키는 162에 상의는 5, 하의는 미디움, 몸무게는 비밀입니다. 보이는 데보다 이제 숨어져 있는 곳에 살이 좀 많은 편인데요. 이렇게 체형 커버를 잘 해줬을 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이 뮤즈 자켓은 안 사시면 약간 후회하실 정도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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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이 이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자켓이에요. 여섯 번째 코디, 스카프 블라우스입니다. 디테일이 정말 정말 예쁜 스카프 블라우스예요. 이 스카프 부분을 뒤로 보내도 되고 이렇게 앞으로 보내 입어도 되고요. 옆에 단추가 있는데 이 단추를 이렇게 잠궈서 라인을 잡아 입어주셔도 좋고요. 풀어서 자연스럽게 연출하셔도 좋습니다. 느낌이 정말 다르죠? 원단감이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편이라서 매끈한 느낌이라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좀 몸에도 달라붙지 않고 라인을 예쁘게 보여줘요. 같이 입은 팬츠는 스프링 조셉 팬츠입니다. 가을 겨울에 인기가 많았던 조셉 팬츠를 스프링 시즌에 맞춰 원단을 바꿔 나왔다고 해요. 인기가 너무너무 많은 제품이라서 핏은 정말 보장합니다. 전체적인 무드를 보여드리려고 요리조리 움직여 보는데요. 좀 어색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세요.
직접 말로 설명을 하면서 찍고 싶었는데 옆 스튜디오랑 이렇게 목소리가 들리는 구조라서 부끄러워가지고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코디는 블라우스와 미디 스커트입니다. 이런 코디는 부츠랑 매칭했을 때 이쁜 것 같아요. 스커트랑 블라우스 모두 기본 스타일로 단정해 보이죠? 약간 소매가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줘서 좀 움직였을 때 이뻐 보이는 블라우스입니다. 짜잔! 이렇게 뒤가 포인트가 있는 블라우스예요. 앞에는 이렇게 단정하죠? 소매 부분 디테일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소재감이 차르르해서 부해 보이지 않고 날씬해 보이는 블라우스입니다. 또 이렇게 똑딱똑딱 포즈 취해볼게요. 주머니가 있어서 실용성 있는 스커트입니다. 이 스커트도 뒤에가 반전이에요. 반전은 아니고 약간의 포인트. 사선 디테일 있는데 벌어지지 않게 고정을 해놔서 그냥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